자, <clears throat> 이번 시간에 그 60점 산업안전기사 요약, 그 안전관리 세 번째 강의를, 요약을, 동영상입니다. 자세한 강의는요, 셉티그 평생교육에서 강의 요약은 여기 블로그로 가시면 SA 산업안전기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되고요. 자, 오늘 세 번째, 제1과목 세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재운동이론 이 문제가 나오는데요. 여러분 좀 헷갈리신 내용인데, 무재운동 이념의 3원칙, 그리고 무재운동 추진의 3기둥, 예. 이 세 개를 이렇게 구분을 잘 하세요. 예. 이념의 3원칙과 추진의 3기둥은 틀립니다. 그리고 이 무죄로 보는 경우도 가끔씩 나와요. 무죄가 뭐냐, 무죄로 보는 경우가 과연 어떤 거냐. 뭐 요건 약간 요즘 최근에 법적으로 약간 조금 틀리게 조금씩 약간 틀린데요. 요건 현재상 요건 제가 차후에 뭐 법적으로 무죄 이론이라는 무죄로 보는 경우를 하시는 뭐 판례 같은 거 있으니까. 근데 지금 최근에 요즘 어떤 이 산업안전기사 문제에서는요, 무죄로 보는 경우가 이제 뭐 업무 시간에 발생한 재해, 하지만 뭐 산업수와 제공한 사업장의 시설물에서 발생한 재해 또는 작업 개시 전에 그러니까 사업장 중에 뭐라고 할까요? 또 우리 어떤 근로랑 관련 없는 시설물에서 발생한 재해라고 하나요? 공장 내에서 뭐 화장실에서, 예? 화장실 넘어졌다든가 <laughs> 그거 되나요? 모르겠습니다. 작업 개시 전에 작업 준비, 작업 중 정리 정돈에서 발생한 재해 제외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 좀 확인해 보시고요. 무재운동 이론. 자, 그리고 자, 무재해 시간 이거 계산하는 거 한번 이건데 또 뭐 이건 크게 자주 나오지 않는데 이거 업종을 1일 8시간, 근로시간 10시간 한다, 이런 거 크게 요 시간 계산하는 거 자주 나오진 않습니다. 한번 시간 어떻게 계산하는지 한번 보시고요. 자, 무재해 소집단도 자주 나오죠. 요거 요런 거 제가 자주 요 터치앤콜이라든가 뭐 1인 예지운동 이렇게 한마디 이런 문제 이렇게 나오겠죠. 무재해 소집단 운동 중에 틀린 것은 이래 놓고 1번 삼각 예지운동, 2번 뭐 시나리오 칼 하나 좀 틀리게 해놓겠죠. 그런 형태로 문제가 나오죠. 소집단 집단 활동에 대한 설명이 틀린 것은 이라고 나오겠죠. 예리위험 3대 4단계는 이거고요. 현상 본질 대책 목표 달성 수립 요걸 외우시면 되고요. 자, 보호구 지급에 관련해 가지고 적합한 뭐 작성해야 된다라고 요거 이 전반적으로 외우세요. 이거. 예. 보호구 지급하는 경우 어떤 건지 한번 보시고요. 요게 산업안전보건 기준에 대한 규칙이 있습니다. 이 내용은요. 그러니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전인증 보호 대상구의 종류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 제가 안전인증하고 안전인증 그리고 뭐 있죠?
한번 적어볼게요. 예, 이거 좀 적히나? 이게 적히네요. 아이고, 적히네요. 보니까. 안전인증. 야, 이게 지금 곰플레이어로 찍고 있나? 곰플 이게 찍히네. 되네, 보니까. 그리고 자율 안전대 있죠? 자율. 네, 글자를 잘 적어야 되는데, 마지막 마우스다 보니까. 자율. 그리고 안전검사도, 이게, 안전검사도 이 두 개가 있다고 그랬죠? 안전검사도 자율안전 확인이 있고, 그냥 안전검사가 돼 있는 것도 있고, 안전인증이냐 자율안전 확인이냐라고 확인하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예, 나왔죠? 자율안전 확인 대상 보고 종류. 네, 요거 두 개를 확 비교를 해보세요. 안전인증 대상이냐 자율안전 확인이냐를 한번 비교를 해보시고. 자, 그리고 안전인증 제품에 뭘 붙이는지 보시고요. 안전모 나왔죠? 안전모, 특히 요 부분 A 낙하 B 추락인데요. E가 붙으면 감전 방지, 비례 감전 방지용입니다. 내전압성이 한 700V 이하다, 이런 거 보시고요. 자, 시험 종류 이런 것도 또 보시고요. 시험 종류 중 뭐 시험 종류의 설명이나 종류 틀린 것은 나오겠죠. 내수성 시험 이거 이런 문제 가끔씩 좀 출제가 되죠. 이런 거. 예. 계산할 수도 있고요. 요런 거, 요런 문제가 참 아직 고생하죠. 턱 걸린 이게 그 안전모의 시험 종류 및 시험 성능 기준에 대한 설명 틀린 것은 해놓고 턱 걸린 문 시험 이래놓고 이게 100, 뭐 20이라든가 이렇게 잡아버리면 조금 아리송하죠. 이런 문제가 출제되니까 이 숫자 잘 보시고요. 결국 이런 기사 문제 시험은요, 아시다시피 보고 내용을 보시면 아, 상식적으로 안 맞는 말이 있어요. 보면 그런 걸 찍어 놓고 나머지 상식적으로 안 맞는, 내가 1, 2, 3, 4 중에 뭐 길잖아, 내용이. 긴 내용이 있으면 상식적으로 안 맞는 게 있냐 없냐 한번 따져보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인 통념으로 틀린 게 있냐. 한번 1, 2, 3, 4 없으면 1번도 2번도 3번 4번도 상식적으로 우리 통념적으로 맞는 이야기가 싶으면 여러분들 웬간하면 숫자가 있는 걸 틀린 걸로 보면 이게 정답이 될 확률이 꽤 많아요. 예. 뭐 아닐 수도 있고요. 자, 안전화의 종류인데, 안전화도 지금 이렇게 안전화도 이렇게 종류가 있고요. 성능 시험 이거 자주 나오지는 않는데 뭐 이런 것 좀 보시고요. 뭐 1차원 ACS는 뭐 이렇게 이상, L은 뭐 이렇게 이상이다 라는 거 보시고요. 내 닷발, 도창은 내 닷발 시험한다 이런 거, 충격 시험한다 이런 거 보시고요. 안전화 종류도 좀 자주 출제가 됩니다. 있네요. 부품의 성능 시험 있네요. 요거 성능 시험 한번 보시고요. 자, 내 앞에는 방진 마스크, 방진 마스크 선정 구비 조건 가끔씩 나옵니다. 이거. 근데 어떤 게 나오냐면 이게 흡기 배기저항 높을 것 이렇게 나온 경우가 있어요. 보면요. 사용적이 적을 것인데 사용적이 넓을 것 이렇게 나온 경우도 있습니다. 방진 마스크 설명 기준 방진 마스크 보시죠? 보이시죠? 근데 이거를 외우기가 이게 가끔 출제가 되긴 하는데 실기에서도 본 적 같은데 보니까 특급 이렇게 뭐 특급은 뭐 분진 포율 얼마냐 이런 거, 이거 뒤에 거가 외우지 마시고요. 여기 분진 포집 효율이랑 이 등급이랑 보시고요. 이게 좀 필기에서도 가끔 출제되니까 마스크의 분진 포집 효율과 등급을 한번 보시면 됩니다. 특급 자주 나오겠죠? 특급. 자, 방독 마스크, 자, 종류 유기화합 요거 시험가스 나와요. 문제가 이거 실기도 나옵니다. 이 시험가스 여러분 힘드시겠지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네, 외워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 흡수제 종류. 자, 흡수제 종류는 여기 이렇게 연결되어 있죠. 이렇게. 자, 이렇게요. 제가 이렇게 활성탄, 할로겐은 소다라임, 황화수소는 금속염류 알칼리 제제고요. 시안화수소는 산화금속, 아황산장화탄 산화금속 알칼리 제제, 암모니아는 큐브라마이트 이렇게 해가지고 뭐 복합용 같은 경우 이렇게 한다 정도 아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또 이 문제는 필기보다는 실기에 좀 자주 나오겠죠. 자, 방독 마스크인데 이게 저농도, 중농도, 저농도에 증기 농도 있죠. 증기 농도 요거 보시고요. 이런 것도 가끔씩 나오기도 해요. 보면 이런 거, 그러니까 한마디로 뒤통수 치는 문제, 뒤통수 치는 문제죠. 이거 뭐 이런 거. 방독 마스크 전면형을 사용해야 된다. 이런 뒤통수 치는 문제 한번 나오고요. 그래서 방독 마스크 종류, 이거는 왜 지어놨냐, 실기에서 좀 나오고요. 이거 필기에도 이렇게 그림을 그려놓고 방독 마스크의 뭐 어떤 어떤 형태 있던 저거다 요거 해놓고 직결석 전면형인데 뭐 이렇게 이 방독면의 명칭에 대해서, 종류에 대해서 적어라 이러면 직결석 전면형이죠. 그런 거, 이건 격리식이고 그런 문제 나와요. 그림 같아 놓고 반면형이고 이런 거 보시고요. 표시되는 거, 파괴 곡선도, 시간 구독카드, 파괴 곡선도 나오고요. 표시의 안전, 이중의 표시사항입니다. 안전대, 그러니까 벨트식, 이거 여러분 이거 외우고, 특히 이게 구분이 자주 나오죠. 벨트식은 일개거리하고 U자거리고, 그네 안전그네식은 추락방인데 안전블록인데, 보시면 종류가 이렇게 그림이 이렇게 있죠. 이렇게 이게 이렇게 그림이 있어요. 보면 이렇게 하나씩 이 그림을 잘 여러분들이 외워야 되는 이유, 하신 이유가 실기에서 이 문제가 나오거든요. 실기 안전대도 나옵니다. 안전대 잘 보시고요. 자, 방음용 귀마개.
이런 1종 EP1, 2종 EP2 뭐 이런 거, 요걸 구분하는 문제가 나옵니다. 1종 기막에는 1종 EP는 전부 다 차단하고 2종 EP2는 그것만 차단한다, 이런 것들 나오죠. 그리고 제가 14번 같은 색도 기준은 이제 엔간하면 전 못 외우겠어요, 이거. 이 그림은 어떻게 나올 수 있어? 이 그림 참 자주 나오죠. 이런 거 동그라미 차량 금지냐, 뭐 사용 금지냐, 경고냐, 지시표지가 어떤 형태의 색깔하고 색깔과 뭐 형태냐가 나오는데, 마지막 이거 저 진짜 못 외우겠어요. 이건 전 이거 공부 안 했어요. 일부러 공부를 안 하고 시험 쳤는데, 이거 뭐 외우실 분 외우신데 저는 나오긴 나와요. 이 문제가 <laughs> 나오는데 이거 요거 지워놓고 뭐 요거를 색도 기준으로 지워놓고 이게 들어가야 될 거 뭐냐 이런 거 나오는데요. 그렇게 이거를 자세히 공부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거 공부하는 거 포기를 했거든요. 하실 분 하시고요. 포기하실 분 포기하세요. 여기 너무 목매지 마세요, 이거. 네. 다음은 이제 다음 강의는 산업안전기사 제1과목 안전관리론 제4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